You love in my life, you don't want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짠이다.
안녕, 안녕. 지금 시간 보시면 여섯 시 이십사 분이거든요. 이렇게 여섯 시 반부터 알람을 쭉 맞춰놓는데 오늘은 조금 일찍 잠이 깬 것 같아요. 사과랑 토마토랑 오렌지. 아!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구로병원 학생방입니다. 학생방에는 이제 이렇게 뭐 준비하는 사람도 있고, 네, 저 이렇게 발표 준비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소파에서 이렇게 자는 사람도 있고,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단 이 영상 못
근데 이렇게 이렇게 띵가띵가 거리고 있는 거 찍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상관없어. 그냥 학생 방에 있는 소파에서 쉬고 있는 너의 모습을 담은.
안녕. 현재 시간.
어. 그러니까 에스원에서 그거 써도 생기는데 생길 수 있지 않아?
뭐 들었어?
오,
집에 가고 싶어요.
너 지금 그게 숏 액팅에서 계속 이러는 거야?
음.
안녕.
아, 어, 그러네.
언니도 좀 짧은 것 같아.
난 이렇게 길어. 근데 생각보다 왜곡이 크대.
어, 그러네.
어, 그런 거 같아. 외국 커. 너, 어, 나 이쪽에 있, 있으니까 또, 또 되게 다르다.
너 약간, 너 약간 휘어졌어.
살짝 콩나물 같이 나와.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이렇게 떠다니는 거.
아, 지미집?
그거 뭐라?
정답 뮤직뱅크.
지미집, 지미집.
<laughs> 네.
아, 아.
안녕. 현재 시간은 네 시 삼십이 분. 드디어 집에 갈 수 있게 됐어요. 사실 밤을 새야 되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보면 나름 빨리 끝난 거죠? <laughs> 그럼 저는 이만 자보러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점심시간에 컨텐츠를 생각하고 있는 제 동기분입니다. 지금 무슨 과 실습하고 계시죠?
그만해.
오늘 몇 시에 출근하셨나요?
어, 저기.
어? 아, 우리 김 선생.
안녕하세요.
저희 절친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 먹을래? 오늘도 먹을 걸 권유하는데. 이거 환자분이 준 거야. 환자분이? 이런 거 찍어야 돼.
로비 의혹?
아, 로비 의혹이 아니라. 여기 머리에 이렇게 롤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만큼 바쁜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도
대도시의 사람
커피와 책 한 권의 여유를 가지고 있는 동기의 모습도 볼 수 있고, 요즘은 이렇게 책보다는 패드로 공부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무슨 공부, 이거 무슨, 무슨 내용인가요?
아, 이제 소아정형외과 내용인데요.
아, 네.
소아정형 어렵네요.
음. 이렇게 뭐 부족한 부분을 점심시간에 공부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밥 먹고 온 친구들이 학생방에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각자 분주한 점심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퇴근길에 지하철역 앞에 포장마차 와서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서 떡볶이랑 튀김 시켰습니다.
안녕. 너무 피곤하다.
뭔 말인지 모르겠지?
아니, 알겠거든.
아, 그래?
알겠거든.
아, 네가 아, 대답이 없길래 모르는 줄 알았어.
아, 약간 집중하느라.
오늘 점심 메뉴는?
엠지알
병신.
무료 불고기냐?
야, 선택지가 너무 빈곤해.
어. 야, 내일은 뭐냐? 아, 소시지 볶음? 괜찮. 어? 나 내일 병식 먹는다.
왜?
잡채 나온다.
안녕하세요. 안녕.
아,
발표 끝냈습니다.
엄청 엄청 세세하게 봐주신다.
아, 나
반응 좀 해줄래?
힘들어.
너무 아.
Exhausted.
Exhausted. 안녕. 오늘의 메뉴는 간짜장. <laughs> 간짜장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에이에스엠알.
이게 에이에스엠알이야?
젓가락 소리가 더 크게 날 것 같은데.
비비는 소리를 들려줘.
주변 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서 안 돼.
다 엄청 조용한 상황이야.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안녕.
술기 실습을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자율학습실을 개방해줘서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제 동기가 이렇게 연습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 안녕하세요. 전 친구 안녕하세요.
시험 중이에요.
아. <laughs> 이렇게 분주하게 다들 각자 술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 무슨 술기 하는 건가요?
혈액 배양을 위한
육 반은 안 되겠다. 육 반 절대 못
아, 네, 혈액 배양 위해서 채혈하는 거, 네, 이렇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베타딘 손 같은 소독 손도 주고 있어가지고, 네, 좀 더 실제 상황처럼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피도 인조 피를 줘가지고.
녹화 들어갈게요. 스탠바이. 큐.
네, 장갑을 가져와야 돼요. 잠깐만. <laughs> 이제 봉합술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봉합술 연습을 또 해야 되는 게 이게 이건 시간 내로 하는 것보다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해가지고 빠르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일단 환자분 학생의사 김경원입니다. 어, 환자분 성함이랑 나이 확인할게요. 그럼 일단 마취가 돼 있는 상태에서 제가 상처 봉합을 도와드릴 건데, 어, 일단 제가 손을, 어, 장갑을 먼저 끼고, 네, 환자분, 어, 봉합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외과 의사 같으시네요.
빰빰 파라밤 해야지. 쫙 펴가지고 착, 착 이렇게 잡고 연필 쥐듯이 잡아야 돼요. 요거는 이렇게 젓가락 잡듯이 들어갑니다. 하고 음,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음, 스피드가 아주 남다르시네요.
여기 이제 여기가 포인트인데 해가지고
아이고.
풀려버렸어요.
<laughs>
바지. 스피드 네, 합니다. 이제 스피드하게.
네, 진짜 하시는 거죠?
그럼요. 수술 진행합니다. 네.
몇, 몇 번째 진행하시는 거죠?
컷하고 수술은 빠르고 신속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따끔해요.
오.
하고 컷 하겠습니다. 컷 괜찮아요. 컷. 네, 한번 더 시행합니다.
아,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확실히 합니다. 어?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잘라줘서 적당한 간격으로 봉합이 유지되는 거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면 봉합술을 하는 거예요.
네. 한번 다시 이렇게 딱 들어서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봉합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봉합을 하고 적당한 길이와 적당한 장력으로 봉합을 하면 됩니다. 지금 제가 <laughs> 네, 구월에서 시월 정도에 음원을 하나 준비하고 있는데 그거를 <laughs> 준비하는 작업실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친구 지금 되게 신났어요. 네, 네.
지금 코러스 녹음을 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코러스 녹음하고 있는데 이, 이, 네, 저걸로.
이걸로 하는 건 아니고 저걸로 하는데.
네, 이 친구가 코러스 녹음 좀 도와줬고 작사 작곡은 제가 했던 거고 이제 네, 편곡을 거의 진짜 새로운 노래처럼 만들어줘서 덕분에 네, 재밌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작업을 해서 한 가을 정도에 나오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날려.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네.
날려 날려
없애야 되겠다 이거. 일단.
날려 날려. 경훈의 막간 라이브. 다시 날려.
안녕! 오늘 저를 가르쳐주실 선생님입니다. <laughs> 너무 예쁘세요.
<laughs> 파랑색 예쁜 앞치마를 입으시고 오늘은 네, 이 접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뭘 배우게 되나요? 너무 예쁘다. 그래서 오늘 선생님을 찾아뵙게 된 이유는 주중에는 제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시간이 많이 없어서 살짝 일차원적으로 살게 되거든요. 그냥 일어나서 출근하고 점심시간 때 되면 밥 먹고 <laughs> 일하고 저녁 시간 되면 또 저녁 먹고 자고 이래가지고 평소에도 원래 새로운 거 배우는 거 좀 좋아해가지고 자주 찾아다니는 편이긴 한데 오늘은 너무 좋은 선생님이랑 함께하게 됐네요. 이거는 선생님 거. 좀 더 미니어처 사이즈. 어, 귀엽지 않나요? 살짝 빵 같아.
<laughs> 이제 우리는 굽을 만들어서 붙일 거예요.
어, 좋아요.
위치를 잡아줄게요.
사실 이 수제비 같은 것은 나중에 자, 재탄생을 합니다. 안녕! 완장품입니다. 아, 근데 와중에 선생님 거 너무 예쁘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제 완성된 작품입니다. 그래서 얘가 천이백오십에서 육십 도 사이에서 구워지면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된대요. 나중에 한 일주일 정도 뒤에 나오면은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원데이 클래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날려.
야, 연반이 있다, 연반이.
네, 안녕하세요. 제, 제 동기인데요. 네. <laughs> 네, 밴드 하는 친구고요. 네.
연반이네요, 연반인.
연반이가 뭔가요?
연반인.
연예인이랑.
아, 연예인이랑 일반인 사이에.
아, 민망해라. 안녕하세요. 저는 고대의대 일학번 노래하는 의대생 최준입니다.
네, 노래하는 의대 최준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날려 마주 잡았던 손도 마주 잡았던 손도 밤들도 날려.
근데 이거 사실 어느 정도 완곡만 아니면 조금씩 나오는 것도 괜찮지 않냐? 약간 마케팅 되는 느낌 아니야?
사실 그렇지.
그치, 조금씩 이렇게 살짝 살짝
날려.
안녕. 저희는 주말이라 relax 하러 한강을 와봤어요. <laughs> 반포 한강. 나 근데 저거 어, 어, 저 판다, 저 판다.
저 사러 가자. 어디 갔어? 저기 저기. 우와.
간다.
어.
진짜 멋있게 간다.
어, 간다.
이번에. 간다.
오! 어때? 사천 원 어찌 가치가 있는 것 같아?
한 천오백 원이었으면. 여기 넣어주고 싶. 여기 있다. <laughs> 귀여워. 아.
제일 힘들었을 때.
이번 주. <laughs> 아니 솔직히 이거를 촬영하는데 조금 더 유, 여유가 있었다면 더 꾸미고 뭔가 병원 밖에서 생활하는 것도 찍고 했을 텐데 너무 잠을 못 자가지고.
음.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진 않아도 꿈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약속해 힘들 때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I believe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Love in my life, you don't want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You love in my life, you don't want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All I ever want is your love.